자, 네, 안녕하세요. 하마입니다. 어, 지금 브금이 아주 슬프실 거예요. 그거는 일부러 일단 브금을 틀어놓은 건데요. 그 이유가 뭐냐? 요번에 스카이블럭을 했었는데, 지금 요번 거도 스카이블럭을 찍을 건데, 어제 스카이블럭을 찍었어요. 즉, 제 말은 화요일날 스카이블럭을 찍어서 저기 보시면은 저 나무를 정복을 했답니다. 근데 이게 그, 그, 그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빌어먹게도 망쳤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안 좋은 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쩌겠어요. 다시 하죠. 솔직히 지금, 어, 솔직히 좀, 아, 좀 요즘에 좀 바쁘, 좀 별로 시작한 지 며칠 안 됐는데 좀 잠수 기간을 탈까 했는데도 그냥 찍도록 할게요. 아, 노래 좋다. 헷. 오늘은 어, 어, 어? 나니? 나니? 오늘은 저기를 좀 완벽하게, 어, 합시다. 그러니까 제 말은 저기 위에 cobblestone 평지 같은 그런 걸 만들도록 합시다. 또 오늘 운지 같은 퍼레이드가 많이 있을 거예요. 아, 지금 원래는, 원래는, 원래는 이거 동영상을 찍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. 지금 목소리도 별로 상큼하게 예쁘게 나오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아주 상큼해요. 아주 상큼해요. 아주 상큼해요. 아, 진짜 이거 뭔 드립이야. 아, 게이드립 없대. 아, 아씨, 컨트롤 갑자기 안 돼. 컨트롤이 급 안 되는 건 저의 착각일 거예요. 그렇다고 믿어요. 아, 그리고 동영상 시간을 확실히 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시간 얘기가 많이 나와도 그런 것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금이 좀 짧은 것 같은데. 됐다. 지금 몇 개 겠냐? 열다섯 개? 한 삼십 개는 해야지, 솔직히. 안 그러냐? 울룰루? 울룰루, 울룰루. 아, 제가 어쩌다 이런 말투를 해요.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 욕을 많이 먹죠. 하핫, 하핫. 자랑스러운 일이다. 장난이고요. 별로 친구들한테 안 하고요. 좀 만만한? 그러니까 좀, 어, 저한테 시비 터는 얘들한테만 이런, 이럽니다. 울룰루, 울룰루 이러면서. 친구들한테는 별로 이러, 이렇지도 않아요. 좀 착하게 대해줘요. 근데 나는 왜 사생활 말하는 거지? 하, 하, 미치겠다. 하.
아, 요번에 구독자 영 명 됐고, 영 명이 됐어요. 영 명. 축하! 축하해주세요. 하하, 기분 좋다. 헤. 오미. 오미. 지금 근데 겁나, 아, 스카이블럭. 요번에 스카이블럭. 아, 일단은 몇 개 캤냐? 삼십삼 개 캤으니깐요. 일단 너피로 갑시다. 너피로 가는데 웬 저기에 좀비가 있는 거야? 안녕, 좀비씨들? 안녕, 좀비씨. 잘가. 여기만 좀 크게 넓히도록 합시다. 그리고 음, 여기, 여기를 넓힙시다. 여기서 운질할 것 같은 건 저의 착각이겠죠? 하. 그리고 지금 이건 제가 잘못 박, 잘못 박은 게 아니라고 믿어요. 내 눈이 순간 시력 영 점 영영영영영이 됐다는 거라고 믿어요. 부디 그렇게 말해주세요. 헤헤. 더 가야 되나? 아, 어, 어, 아, 아, 쉣. 오미, 데메, 된장. 일단 리스폰, 리스폰 지역이다. 아니. 아, 근데 여기만, 아, 여기만 좀 이러니까 좀 메꿔줘야겠네. 아, 그러면은 또 부족한데. 뭐 어쩌겠음? 헷. 일단 나무 좀 캡시다. 나무. 맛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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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맛있죠? 맛있죠? 나무 맛있죠? 맛있죠? 나무 맛있죠? 맛있죠? 음, 나무가 왜 따구로 길어? 나무 맛있죠? 맛있죠? 예, 없죠? 없을 거임. 내 눈이 꼬랐지 않다고 믿어주삼. 아, 역시 없어. 아, 여기 좀 위험한데. 아, 겁나 위험하네. 이거 완전 도로가 될 기세야. 아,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너무 cobblestone 하나만 있어가지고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하나 늘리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제가 스스로 늘린다고요. 그러니까 제 말은, 제 말은 혼자서 알아서 잘 늘린다고요. 님들 위해서. <laughs> 님들 위해서.
원래는 버그를 안 쓰려고 했는데 버그를 쓰게 된 이유를 아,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하, 아이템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. What the item. 그럼 오늘은 리스폰 지역을 좀 바꾸도록 합시다. 왜냐면 이 리스폰 지역을 좀 쓸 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, 아주 자그마한 집으로 만들도록 합시다. 그래서 이 나무 하나 가지고 집 이러는 건 아니고요. 헷. 이게 뭔 드립이요? 아, 근데 사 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십 분까지밖에 사 분이 지금까지 지금 사 분까지 몇 분 안 남았어요. 즉 이 말은 cobblestone을 빨랑빨랑 캐야 된다는 거예요. 이러면은 좀 더 빨리빨리 잘 먹고 빨리빨리 할 것 같은데 아, 안 되나? 저는 이게 잘 될 거라고 믿어요. 몸이 물에 빠지노? 맞더? 몸이 갓댐. 아, 그리고 아마 장거리 멀티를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는 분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제가 찾아보기는 할 거예요. 찾아봐야죠. 너무, 너무 브금, 브금이 똑같은 거라서 재미없으실 수도. 어구. 아주 평화롭다. 노래 제목이 평화로움이에요. 참 평화롭다. 근데 처음부터 고자라니 일어나니. 하하, 멋지다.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싱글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찍을, 찍기에는. 그러니까, 어, 혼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좀 재미가 없는 것 같고 주제도 없고, 그리고 제가 인기가 있다고 인기가 없으니까 별말 할 게 없어요. 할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뭐 공지사항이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아요. 어, 한 일단은 cobblestone을 삼십 개? 삼십오 개? 왜 한 세트씩 캐고 싶은 건 나의 착각이겠지? 꼬자라니! 잠시만요. 역시 이 노래가 좋을 것 같아요.
아, 갑시다. 어, 그러면은 어디에다가 지어볼까요? 그러면은 여기다가 지읍시다. 일단은 이 나무로 좀 틀만 잡읍시다. 하나, 둘, 셋. 왜냐면은 없기 때문에. 예, 됐다. 예. 이거 언제 다 캐? 아, 빨랑빨랑 캐야지. 이거 도구도 없는데. 도구, 아, cobblestone 없단게. 셋. Cobblestone 세 개를 이거 만드는데 득템하셨습니다. 핫, 아니 오미 아니요. 괜히 물을 없앴나? 그 부회가 지금 십 분이 됐는데 일단은 한 십이 분 정도는 찍을 수 있으니까 빨랑빨랑 그, 그, 그 운지, 요번에 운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리스폰 장소가 바뀌었기 때문에. 아핫. 일단은 일단은 여기를 중심으로. 아나 지금 이것은 나의 착각이라고 믿어주세요. 내가 잘못 박은 거라고. 솔직히 목재랑 cobblestone이랑 맞나? 색깔이? 몰라. 그렇다고 cobblestone으로 하면은 좀 칙칙해 보이고. 하, 참 미치겠네. 목재로 하자니 또 너무 없고. 일단 어쩌겠음? 그리고 이거 다락방인데 뭐. 다락방임? 헷. 아, 그리고 제가 리스폰 장소로 만들어 두도록 합시, 할게요. 왜냐면은 그거까지 찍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시간, 시간 다 됐으니까요. 일단은 지붕은 나중에 덮도록 합시다. 그리고 이거 옆에서 보니까 뭔 샌드위치 같지 않음? 어쩌겠음? 아, 저기요. 하나, 내거 배경? 내거 배경? 헤헤, 나니? 자, 그러면은 빨랑 멘트를 내리고 싱글을 찍도록 합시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마였습니다. 이거 스카이블럭 이 편, 이 편이고요. 어, 감사드립니다. 바이!